저희는 평균으로 거의 잡아요.
밖에 안 걸려요? 저 하고 싶어요. 생각만 해도 멋진데요.
네.
저 좀 멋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정말 멋있어요.
어, 정말로 일만 하면 되는 거네요.
아, 그럼요. 편하게 일만 하시고.
저도 어떻게 이직을 한번 <laughs> 고려를.
좋아요, 구독.
안녕하세요, 박진아입니다. 오늘 또 제가 이렇게 특별한 이곳에 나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 지입차에 관련된 많은 이야기들 함께 나눠볼 건데요. 오늘 문로지스 최정은 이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로지스 이사 최정은입니다.
네, 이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사님, 제가 사실 지입차 관련한 방송을 꽤 많이, 꽤 오랫동안 했거든요. 근데 또 여기는 또 처음 와봐요. 어딘가 여기가?
아, 이곳은 특장 회사인데요. 보통 이제 새 차가 출고돼서 바로 이제 차주님한테 가는 게 아니라 용도에 맞게 이제 가변축이라던가 wing body 그 작업을 해주시는 그런 회사죠.
음. 아, 그러니까 이렇게 차, 우리가 흔히 말하면 뭐 앞머리, 뒤에 여기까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용도에 맞게 이렇게 탁탁탁 만들어서.
아, 네네.
<gasps> 그렇군요. 사실 저는 제가 그렇게 오래 한 게 맞나요? 이렇게 띡 나오는 줄 알았어요.
<laughs> 사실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차주님들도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또 그것 중에 하나인 거군요.
그렇죠? 네, 화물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거쳐가는 곳입니다.
그, 음, 화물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이 장소 또 유념해서 한번 봐주시면 좋겠네요. 네, 지입차 이야기 좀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입차 어떤 일인가요?
지입차란 이제 화물 운송을 하고 싶은 분들이 영업용 번호판을 임대해서 그거를 자신의 차에 달고 이제 운송을 통해서 매출을 일으키는 업종을 말하는 거죠.
그 영업용 넘버라고 하는 게 어떤 부분일까요? 좀 구체적으로.
아, 이제 운수회사에서 그 번호를, 번호판을 노란색 아시죠? 노란색 번호판. 그게 이제 영업용인데 그걸 운수회사에서 소유해서 이제 차주님들에게 임대를 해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임대를 해주고 또, 또 물류회사라고 들어보셨죠?
네, 그렇죠.
물류회사는 이제 일거리를 주는 회사죠. 물동량을 보유해서 그 이제 차주님들에게 배차와 배송 업무를 전담해서 맡아주는 회사를 또 물류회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수회사와 물류회사가 있는데 이 운수회사에서는 넘버를 임대해주고 차를 만드는 것까지 도와준다면 이 만들어진 걸 가지고 물류회사에서 또 이제 일거리를 받아서 일을 하게 되는 것이다.
아, 네.
그런 개념이군요.
네, 그렇게 정리하는 게 빠르겠네요.
그러면 문로지스는 운수회사인 건가요? 물류회사인 건가요?
아, 저희 문로지스는 어, 많은 양의 물동량을 보유하고 다수의 영업용 임대 번호를 소유하고 있는 정식 법인 운수회사입니다.
어머, 우리 이사님 홍보 제대로 아주 그냥 빵끝. <laughs> 괜찮아요. 요즘 아, 뭐 홍보 제대로 해도 괜찮습니다. 어, 그러니까 많은 물동량이 근데 정말 중요하겠네요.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핵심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죠.
음, 그렇잖아요. 맞아요. 내가 뭐 화물차 해서 이렇게 일을 한다고 해도 사실 일이 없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일 건데 그 일을 물류회사에서, 문로지스에서는 많은 물동량으로 이렇게 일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식 법인 회사다.
그런 역량을 갖춘 회사를 택하셔야죠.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그렇, 뭐 그래도 뭐 지입차를 하기 위한 자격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저 하고 싶어요 한다고 제가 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뭐 톤수가 큰 걸 하시려면 일종 대형 면허가 이제 있어야겠죠.
음.
근데 여러 가지 결격 사유가 없는 한 꼭 필요한 자격증이 하나 있어요.
뭐죠?
화물운송 종사 자격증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건 말 그대로 위탁받은 물건을 안전하게 이제 약속된 장소에 갖다 놓아야 하는데, 그거에 대해 그 뭐 잘 갖다 놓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이론적인 필기 시험이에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뭐 사고가 날 수도 있잖아요, 나중에.
그렇죠.
그런 경우에 이 자격증이 없으신 분한테는 보험 처리가 이루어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화물 운송 자격증 자체가 없으면 이 일을 할 수가 없다는.
그렇게 생각하셔야죠.
아, 그렇다면 만약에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신다면 최소한 일종 대형 면허와 또 화물 운송 자격증, 이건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렇죠? 네네. 필수죠. 네.
어, 그러면 제가 그것만 따오면 저 할 수 있는 건가요?
타시죠. <laughs> 솔직히 화물차가 남자들만의 전유물처럼 여겨졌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여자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어,
저도 할 수 있고.
저 좀 멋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정말 멋있어요. 실제로 머지않아 여성 차주분들이 운전하는 걸 쉽지 않, 쉽게 보실 수 있는 날이 곧 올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 버스나 택시 같은 경우도 요즘은 여성 운전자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아, 그럼요. 아, 맞아요.
아, 그렇군요. 생각한 것보다 진입 장벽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
운전만 연수만 하시면 그 다음은 솔직히 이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나머지 일들은 나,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지게차들이 해주는 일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래서 여성분들이 하기도 사실 힘들다고는 할 수 없죠.
음.
네.
그러면 또 그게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어, 이거 괜찮네. 지입차를 그럼 알아봐야겠다. 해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고 실제로 일을 시작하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저희는 평균으로 거의 한 달은 잡아요.
한 달밖에 안 걸려요?
이제 차주님들이 이제 시-, 차를 고르셔서 차를 계약하고 또 신차가 이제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이런 데 와서 또 이제 또 제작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 기간을 보통 한 이십 일? 짧, 이십 일 정도 잡고, 이제 나머지는 행정 업무거든요. 뭐 번호판도 등록해야 할 것이고, 뭐 여러 가지 행정 업무. 그 다음은 가장 중요한 거. 우리 초보자님들, 초보자 차주분들께는 또 연수를 시켜드려야 되거든요.
아, 근데 그 연수도 다 시켜주는 게 아니던데요.
아, 네, 맞습니다.
그러면 문로지스에선 그것도 다 하는 거다.
저희 문로지스에서는 물론 베테랑 이제 기존에 하시던 분들도 오시지만 이제 초보자분들이 분명히 오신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현장에 들어갔을 때, 물-, 물류센터라든가 이런 데 들어갔을 때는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 모든 일어날 수도 있는 일들, 그런 뭐 안전에 관한 일들, 이런 거를 다 일 대일로 숙달하실 때까지 옆에서 전담을 해드리죠. 그래야 차가 나와서 바로 일을 시작하실 수 있고 또 편하게 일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부분에선 굉장히 신경을 써드리고 있어요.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뭐 면허증, 화물운송 종사 자격증이 있어서 솔직히 한 달이란 기간은 저는 좀 놀랬거든요. 왜냐하면 저희가 보통 다른 취업 준비를 하거나 일을 할 때도 요즘은 뭐 일 년, 이 년씩도 준비를 하는데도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근데 한 달 정도만 시간을 해도 충분히 내가 내 일을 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데, 여기서 넘어서 나 혼자 그냥 푹 현장 나가서 하는 게 아니고 누군가와 이거를 운전 연습도 시켜주고 도와줄 수 있었, 있다는 그 시스템이 있다는 거는 회사가 어느 정도 이게 갖춰지지 않으면 힘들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또 자랑할 게 하나 있는데 <laughs> 저희, 네, 저희 문로지스에서는 그 기사님들끼리의 그 네트워크가 굉장히 잘 형성이 돼 있어요.
어, 네, 뿜뿜 하십시오. 너무 중요한 거 아닌가요?
뭐 단톡방이라던가 뭐 밴드라던가. 그래서 그 안에는 베테랑 기사님도 계실 것이고 초보 운전자분도 계실 것이고, 그래서 현장에서 특별히 이제 일어날 수 있는 사소한 거 당황스러, 당황스러운 일들이 솔직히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자리에서 이제 선배님들한테 바로바로 문의하시고 또 노하우를 또 다 알려주시고 또 정보 공유, 사실은 정보 공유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게 제일 맞아요.
아무래도 이제 같은 업종의 일을 하시다 보니까 공감대 형성이 잘 돼 있다는 거죠.
음, 문로지스만의 그런 공간 형성이 잘 돼 있다는 점까지 아무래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조금은 마음이 놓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훨씬 좋죠. 네.
네, 보통 어떤 분들이 그럼 지입차를 많이 찾으실지 또 궁금합니다.
새로운 나만의 직업을 찾기 위해서 이제 대부분 찾아오시는 거죠. 뭐 삼, 사십 대 가장분들, 그다음에 이제 은퇴 후에 새로운 일을 찾으시는 분들이죠. 근데 예전에는 이런 분들이 주축이 됐었다면 요즘은 연령대가 굉장히 낮아졌어요.
네. 낮아졌다는 게 어느 정도로?
청년들, 이십 대, 삼십 대 초반, 군대를 갓 제대했다거나 학교를 졸업하고 아니면 다니면서 그러니까 개인 사업을 하고 싶어, 하고 싶은
근데 훨씬 더 잘할 것 같은데요.
열정이 있잖아요?
열정과 체력이 있어서.
당연하죠.
어.
네, 그러신 분들이 문의가 참 많고 실제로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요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직장을 잃으셨어요.
그쵸. 많이 힘드시죠?
아, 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고용 불안에 시달리고 싶지 않다. 이제 나만의 일을 찾고 싶다. 그런 취지로 또 많이 찾아오고 계시죠.
근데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뭐 선택을 한다고 하셨는데, 맞아요. 뭐 내가 내 일을 하는 거니까 고용 불안은 없을 수도 있지만 또 일이 끊길 수 있잖아요. 근데 이 화물 쪽 일은 코로나십구 상황과 어떤가요? 괜찮나요?
사실 그래서 지금 관심을 보이시는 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반짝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예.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 코로나 이전부터 사실 우리는 배달에 익숙해져 있거든요. 인터넷이라던가 사실 사소한 거 하나부터 열까지 다 우리 인터넷으로 집에서 배달시키잖아요.
맞아요.
그런 시점에서 사실 수요가 급증한 건 사실이에요. 사실이고 또 우리 기사님들이 우리나라 지, 지리 구조상 운송 사업하기 굉장히 좋다.
아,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죠?
뭐 고속도로가 잘 돼 있다.
그건 맞아요, 정말.
네, 맞아요. 그거 얘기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전망이 물류사업 쪽은 꼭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계속 그래도 전망이 좋다라고 다들 전문가분들께서도 판단을 해주시거든요.
그런 이유가 있군요. 근데 생각해보면 진짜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젊은 층들이 보통 창업이라고 하잖아요. 뭐 여성분들은 뭐 소차, 소자본 창업이라고 해서 뭐 네일 아트 샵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커피숍도 많이 하시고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사람을 누군가는 또 부려야 하고 또 이런 것들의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지입차 같은 경우는 나 혼자서 선택을 하는 거고 일을 한 만큼 또 그 일이 앞으로 시대적으로 더 많이 늘어날 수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망이 더 좋다.
아, 네. 그래서 기대가치가 높죠. 네.
아, 저도 어떻게 이직을 한번 <laughs> 고려를 문로지스 대표님께서 저를 받아주셔야 될 텐데.
제가 받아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또 지입차 하기 위한 그 순서들이 또 있을 것 같아요. 막상 나 하고 싶어요 한다고 그냥 되는 건 아니잖아요. 누구한테 어떻게 연락을 해야 되고 또 상담을 받아야 되는지, 차는 뭘로 해야 되는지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하고 싶으셔서 저를 찾아오셨다. 그러면 이제 이제 모든 전반적인 이 일에 관해서 물론 알고 오시겠지만 그래도 오픈해서 다 설명을 드리겠죠. 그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신차를 고르실 거 아니에요. 차를 고르실 거 아니에요. 차를 고르시는 과정부터 그다음에 이제 이런 데 와서 특장하는 일, 반드시 해야 하는 특장, 윙바디라든가, 그다음에 사실 차주님들께서 행정 업무가 참 많아요. 그 영업용 넘버 그 다루셔야 되죠. 그다음에 또 뭐 여러 가지 그런 일을 하나하나 혼자 다니시면서 하기가 사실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는 그런 거를 다 일임을 해드려요.
아, 그냥 다.
네.
어.
편하게 일만 하시게.
아.
신경을 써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말이 처음에 준비할 때뿐만이 아니라 화물 운송을 하는 그 과정에서도 별, 아, 정말로 일만 하면 되는 거네요.
당연하죠. 아, 그럼요. 열심히 일만 하시면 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음. 그러면 관심이 있으시다면 뭐 이사님일 수도 있고 문로지스일 수도 있고 또 뭐 비교하고 싶다면 다른 회사가 될 수도 있고요.
아,
그렇게 전화 일단 먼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그래도 내가 하는 사업인 건데 만나서 상담도 한번 해보시고 또 어떤 차로 골라야 될지 그것도 한번 비교 받아보시고 또 그 전에 이제 자격증 두 개, 면허증과 자격증은 있어야겠죠.
음. 필수죠.
음, 그런 거. 그런 거 챙기시면은 우리 진짜 일 개월, 정말 길어도 알아보는 시간까지 이 개월이면 이 일을 시작할 수 있다.
네. 화물 운송을 하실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쩌다가 편견일 수 있지만 여자가 지입일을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저도 사실은 처음부터 이 지인을 뭐 알고 시작한 것도 아니고요. 전혀 관심도 없고 몰랐다가 어느 날 되게 자꾸 여리여리, 여리여리하신 분이 큰 화물차를 몰고 온 걸 제가 봤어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생각만 해도 멋진데요.
네, 너무 멋있는 거예요. 저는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이렇게 여자분들이 운전만 하시면 되는 일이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요즘 이제 언제부턴가 그 여성의 직업적 영역이 굉장히 넓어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다방면에서. 그래서 화물차도 내 남자들만의 전유물이 아니고 이제는 여자들도 또 이제 젊은 여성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하고 싶어 하는 아마 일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렇군요. 진짜 그 생각 자체만으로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오늘 이렇게 좀 특별한 곳에서 이사님하고 함께 지입차 관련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네.
사실 오늘 한 얘기보다 앞으로 할 얘기가 더 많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음, 저희 앞으로 좀 더 많은 이야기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돌아오죠?
네, 돌아오겠습니다.
네, 돌아오겠습니다.